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삶의 작은 길잡이가 되어드리고 싶은 행운의 공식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이런 생각을 자주 하게 됩니다. 이제는 좀 잘 풀렸으면 좋겠다. 왜 나한텐 나쁜 일만 생기는 걸까? 이런 고비가 끝나긴 할까? 그런데요, 운이라는 건 갑자기 어느 날 뚝 떨어지는 게 아니라 작고 조용한 변화로 먼저 우리를 찾아옵니다. 오늘은 바로 그 이야기, 운이 좋아지기 직전에 나타나는 징조들에 대해 조금 더 깊이 천천히 말씀드리려 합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눌러주시고요. 이야기 시작해 볼게요. 오늘 영상은 특히 중년 이후 새로운 삶의 전환점을 기다리는 분들께 진심으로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운은 흐름입니다. 그리고 그 흐름은 절대 요란하게 다가오지 않습니다. 마치 계절이 바뀌듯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다가옵니다. 어느 날 문득 잠이 달라지고 말이 줄어들고 사람들과의 거리가 생기고 혼자 있는 시간이 편해지고 갑자기 마음이 차분해지는 그런 때. 그게 바로 운이 문을 두드리는 순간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징조들을 여러분의 현재 상태와 비교하면서 아, 이게 그거였구나 하고 떠오르는 게 있다면 아마 지금이 그 전환점일 겁니다. 일. 수면의 변화. 가장 먼저 나타나는 변화는 잠입니다. 사람은 기운의 존재입니다. 그리고 그 기운은 밤에 조용히 우리를 재정비합니다. 최근 들어 이런 경험 없으신가요? 새벽 세 시 다섯 시 사이 이유 없이 눈이 떠진다. 꿈은 많아졌는데 괜히 그 꿈이 자꾸 떠오른다. 밤잠을 설쳐도 낮에는 덜 피곤하다. 평소보다 숙면을 자주 하게 된다. 이런 변화는 단순한 몸 상태의 변화가 아닙니다. 기운의 교체가 시작된 거예요. 이 시간대는 동양에서 영적인 통로가 열리는 시기로 보기도 합니다. 우리 몸 안의 에너지, 즉 기가 과거의 것을 털어내고 새로운 기운을 받아들이기 시작하는 바로 그 순간입니다. 이. 인간관계에서의 변화. 운이 들어오기 전에는 인간관계에서 반드시 변화가 옵니다. 연락이 끊기는 사람, 괜히 멀어지는 사람, 이전엔 잘 맞던 친구인데 요즘엔 얘기할 때 불편하다. 이런 변화가 있으면 이건 여러분의 기운이 바뀌었다는 뜻이에요. 운이 좋아질 때 이전의 인연과 진동수가 안 맞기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 예전에는 부정적인 이야기도 편하게 나눴던 사람이 요즘은 그 이야기를 들으면 괜히 피곤하고 기운이 빠지는 느낌이 든다면 그건 여러분이 더 높은 주파수의 기운으로 올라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시기의 고독감은 단순한 외로움이 아니라 자기 정화의 시간이에요. 운이 좋아질 준비를 하는 가장 조용하고도 중요한 시간입니다. 삼. 정리 욕구와 버리고 싶음. 이 시기의 특징 중 하나는 뭔가 자꾸 정리하고 싶다는 강한 욕구입니다.
옷장, 서랍, 핸드폰 사진첩, 오래된 메일함, 연락처 정리, 에스엔에스 정리, 오래된 메모 삭제. 이건 단순히 정리정돈 습관이 아닙니다. 내 마음과 에너지가 가벼워지길 원한다는 강력한 신호예요. 동양에서는 운은 빈 곳에 깃든다고 말합니다. 쌓여있는 물건, 얽힌 감정, 정리 안 된 공간은 운이 머물 자리를 막는 벽입니다. 그래서 운이 들어오기 전에 사람의 내면은 무의식적으로 그 공간을 비우고 싶어지는 겁니다. 특히 중년 이후엔 그 공간이 단지 물리적인 게 아니라 감정의 공간이기도 하죠. 버릴수록 채워지고 정리할수록 운은 더 또렷하게 들어옵니다. 사. 감사함과 감정의 평온함. 가장 아름다운 징조는 감사함입니다. 별일도 없는데 괜히 마음이 차분하고 햇살 한 줄기, 따뜻한 물 한 잔, 가족의 미소 하나에도 고맙다는 말이 절로 나오는 순간들이 생깁니다. 이런 마음 상태가 되면 이미 운의 절반은 들어온 상태라고 보셔도 됩니다. 감정은 운의 안테나입니다. 감사, 평온함, 수용성, 이 세 가지 감정은 좋은 운을 끌어들이는 자석 같은 힘을 가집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는 삶을 통제하기보다 흐름을 받아들이는 것이 훨씬 더 큰 지혜입니다. 그 흐름을 받아들이는 첫걸음이 바로 감사예요. 오. 직감 그리고 이상하게 끌리는 느낌. 운이 좋아질 때 사람들은 보통 자기 생각보다 느낌을 더 따르게 됩니다. 이 길로 가야 할 것 같아. 이 사람 왠지 믿어도 될 것 같아. 이건 지금 아니야. 그런 직감이 자주 들고 그 선택이 결과적으로 맞아떨어지는 일이 많아지셨다면 여러분의 감각이 운을 타기 시작한 것입니다. 운이 흐를 때는 말보다 느낌이 먼저입니다. 이건 단순한 육감이 아니라 기운이 알려주는 방향성이에요. 이럴 때는 머리로 따지기보다 한 발 내딛는 용기가 더 중요합니다. 운은 움직임 속에서 더 강하게 작용하니까요. 자, 오늘 이야기했던 운이 좋아지기 전 징조들 다시 정리해 볼게요. 일. 수면의 변화, 새벽에 자주 깨거나 꿈이 많아짐. 이. 인간관계 거리감, 자연스럽게 멀어지는 사람들. 삼. 정리 본능, 버리고 싶고 정리하고 싶어짐. 사. 감사와 평온, 별일 없이도 마음이 차분해짐. 오. 직감의 명확성, 이유는 없지만 선택이 또렷해짐. 이 중 세 가지 이상 해당된다면 지금 여러분 인생은 새로운 흐름으로 들어서는 전환점에 와 있습니다. 거기서 중요한 건 단 하나. 거부하지 않고 받아들이는 것. 운은 그걸 타는 사람의 마음가짐에 따라 결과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오늘 이야기. 어쩌면 누군가에겐 단순한 영상일지 모르지만 어떤 분께는 지금 이 시기를 버티는데 꼭 필요한 위로와 안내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운은 여러분 곁에 늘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그걸 알아보지 못할 뿐이죠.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마음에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행운의 공식에서 인생의 흐름을 함께 읽어나가 보아요. 늘 여러분의 운이 조용하지만 강하게 그리고 따뜻하게 열리기를 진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행운의 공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